죽으시고 다시 사신.
지금부터 2010
한국ACT 여름 수련회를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경수씨, 혹시 올해가 몇 회 수련회이신지 알고 계세요?
한 8회나 9회 정도 되지 않을까요?
무려 22회라고 합니다.
와.
우리의 선배님들이 20여 년 전 작게 시작한 이 수련회가 지금까지 이어져서 우리 ACT 후배들이 이렇게 참여하고 있다는 게 놀랍고 또 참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 타이틀이 있는데 이 타이틀을 누가 정한 겁니까? 요거 한번 제대로 해석해 보실 분 한번. 제가 제 나름대로 한번 해석을 해봤어요. 참된 액트다움.
아주 젊음이 넘치는 한국 사회와 이 세계를 주도하실 아주 역군들이신 우리 SDA, 우리 한국 ACT 여러분들을 맞이하게 되어서 정말로 기쁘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을 뜨겁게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이 불공평한 시대에서 오직 의인은 그의 버팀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이 됩니까? 불가능한 이야기하지 마세요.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살아계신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앞에 서서 이 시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버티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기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호모 어드벤티쿠스로 살아가는 것, 정말 레알 액티브로 살아가는 것은 이 불공평한 세상에 왜 하나님 이 재림교회 백성을, 재림대학생을 이처럼 하나님 홀대하십니까? 라고 그 어려운 세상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두 팔이 내려오지 않는 것처럼 버텨내는 것입니다.
오직
뭐로 살리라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가슴에 새겨져서 호모 어드벤티쿠스, 정말 재림 대학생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오늘 내내 가슴에 새기고 묵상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축복하시리.
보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자, 13개의 미션을 통해서 과자를 획득해서 집을 짓는답니다.
지금 조의 구호랑 조 이름을 한번 해주세요.
구호 시작. 씻고 뜯고 먹고 즐기고 구강 그죠 화이팅!
와, 감사합니다. 지금
아, 말하시면 안 돼요. 네.
지제? 화장실.
정답.
수박 수박.
정답. 오.
세일러문.
오! 정답. 어떻게 맞히지?
네.
네. 아.
네, 저희 그리고 인증샷을 찍어야 돼요.
점프. 오빠 우리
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좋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평양 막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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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양 막국수.
평양 막국수, 평양 막국수, 평양 막국수, 평양 막국수, 평양 막국수.
평양 막국수, 평양 막국수, 평양 막국수, 평양 막국수, 평양 막국수.
예, 수고하셨습니다.
바닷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주께 찬송해. 손뼉적 주께 찬송해.
춤추면서
춤을 추면서 주께
하이라이트 나옵니다. 예, 격렬하게 해주세요.
목소리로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우리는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아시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닮을 수는 없지만 닮아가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을 모두 담아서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서서 우리 옆에 있는 친구 손을 꽉 잡고 찬양하겠습니다. 그 사랑 얼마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임명장 한국ACT 회장 김무현. 위의 사람은 한국ACT 회칙에 의거하여.
원래 이 자리는 감사드릴 귀한 인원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하는 이들의 가슴 속에도 주님의 사랑으로 불타오 이들의 행동으로서 그들이 체험으로 몸으로
열방 가운데 흘러가기를.
제가 이제 한국액트를 1년은 총무, 또 1년은 회장으로서 2년 동안 했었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그 전에 제가 하기 전에 사람들 봤을 때는 왜 저렇게 한국액트를 하기 부담스러워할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나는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 이 한국액트를 했었는데 정말 2년 했던 2년 동안 정말 후회 없이 정말 즐겁게 이 액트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대학 생활의 반을 이 한국액트와 함께 하면서 정말 누구보다도 행복했고 정말 즐거웠고 또 앞으로 이 한국액트가 제가 앞으로 살아가는데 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액트 정말 사랑하고 또 남은 이 저의 후임들이 또 앞으로 이 액트를 잘 이끌어갈 거라고 생각됩니다. 한국액트 화이팅!